책을 사랑하는 여러분, 북커버의 선택이 독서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소이믹스 에어리 라이트 가죽 베이직 북커버 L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는 손에 쥐었을 때의 감촉이 우수하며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어 오래도록 새 것 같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책을 보호하는 역할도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깔끔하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어떤 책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내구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이 북커버는 독서하는 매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